안녕하세요, 호아줌마입니다. 여기 오늘은 가위집 만들어 볼 건데요. 가위집을 왜 만드냐면 일자박기 연습을 하면서 바이어스 테이프로 바이어스 테이프 붙이는 걸 배우려고 합니다. 푹신푹신한 옷감 한 조각, 가위가 들어갈 수 있게 이게 이렇게 감싸려고 하거든요. 이렇게 감싸려고 하니까 가위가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천 한 장하고 이 솜을 덮어줄 속에 있는 이거 한 장하고, 그리고 이것을 삥 두르고 이것을 이렇게 삥 두르고 끈이 필요합니다. 끈. 바이어스 자르는 법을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이걸로 바이어스를 자를 건 아니어서요. 바이어스 자르는 거 먼저 설명하면 45도 각도로 옷감을 접습니다. 그 다음에 한 번 더 접어요. 한 번 더 접어서 한 개의 크기가 오늘 사용할 바이어스는 폭이 4cm더라고요. 이렇게 그어요. 이렇게 4cm가 되도록 이렇게 그어서 여기를 자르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 바이어스 잘라진 것을 가지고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건 지금 박기 연습 위주라서 일자 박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여기다 한 번씩, 지금 여기 이미 누비 옷감이라서 박기가 돼 있거든요. 거기다가 한 번씩 더 박겠습니다. 이렇게요. 혼자서 영상을 찍으니까 되게 한계가 많은 것 같아요. 양쪽으로 잡아가면서 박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박았습니다. 그 다음에 끝에다가 바이어스를 대보겠습니다. 그 전에 시접 처리 좀 하고 올게요. 이 끝이 반듯해지도록 자르는 거예요. 이렇게 끝을 반드시 잘랐습니다. 내면 다 반드시 잘랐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바이어스를 대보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이어스를 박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으나 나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안쪽에서 박고요. 그리고 내가 제일 잘한다는 뜻은 아니니 고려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지금 4cm거든요. 폭이 4cm여서 1cm쯤 되는 곳에다가 1cm 좀 못 되는 7mm쯤 되는 7, 8mm쯤 되는 곳에다가 박기 시작할게요.
이것을 쭉 박는데 어디까지 박냐면 이 자락을 이렇게 위에다 세워놓고 이걸 이쪽으로 했잖아요. 이쪽으로 했으면 이 세워놓은 거 끝에 여기까지 박아요. 되는 자리까지 박고 이것을 이쪽으로 접어요. 보이나요? 이렇게 이쪽으로 여기까지 박았던 걸 이쪽으로 접어서 여기부터 또 박는 거예요. 이쪽 방향으로. 보다가 이게 이 기역자로 접어져 있죠? 접어져 있는 걸 속으로 이렇게 접어 놓아서 여기가 이렇게 있잖아요. 속에 있으면 여기까지 박아요. 이 겹쳐지지 않은 데까지. 그래서 다시 이걸 이렇게 돌려놓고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또 박아요. 그러면 나오죠. 또 박아 보겠습니다. 다시 또 이쪽으로 하고 속으로 접어서 이렇게 기역자를 만들었죠. 기역자를 만들고 이거 이렇게 있던 것을 이쪽으로 둔 다음에 이쪽으로 다시 이 끝에서부터 박는 거죠. 기역자로 접는데 세모가 속으로 들어가게 기역자로 접고 다시 이거 이쪽으로 옮기고 이 끝에서부터 다시 이렇게 쭉 박는 거죠. 이렇게 박아졌어요. 멀리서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서 이쪽으로 이것을 감아서 박을 거예요. 여기를 접어서 얹어 가지고 여기서 박을 거예요. 여기서 천천히 박아야죠. 두툼한 건 초보자가 박기 조금 어렵거든요. 그래도 가위집은 두툼하게 되기 때문에 끝에도 속에 접어 넣다 보면 이렇게 접어져요. 이렇게. 안 보이죠? 내가 이것을 이렇게 쌀 거예요. 이렇게. 여기다가 끈을 달려고요. 그리고 여기다도 끈을 달고, 그래서 끈을 두 개를 만들 거예요. 길게. 끈을 어떻게 만드냐? 그냥 쉽게 만들 거예요. 그냥 접어 박겠어요. 그냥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놓고 그냥 이렇게 쭉 이렇게 끈을 만들었어요. 끈을 딱 놓고 이게 올라갈 이 자리에다가 끈을 붙이겠어요. 이 자리 딱 잡아뒀다가 이 자리에다가 붙이겠어요. 이 자리 이렇게 이렇게 붙였어요. 끈을. 그래서 이 정도 길이면 될 것 같아서 대충 잘랐습니다. 뒤쪽에다가 여기 어딘다가 박겠습니다. 여기다가 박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박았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이렇게 흔들리지 않게 이렇게 묶어 가지고 이걸 이렇게 싸서 이렇게 하는 것이 목표인데, 가위집을 만들다가 목표라기보다는 가위집도 만들고 박기 연습도 하는 게 목표입니다. 이 밑이, 이게 밑 있잖아요. 이 밑을 박아놓는 게 더 좋거든요. 가위집. 나는 여기를 박아버리겠습니다. 공업용이라서 박아지는 거지 가정용은 잘 안 박아질 것 같아요. 가위. 끝.